오늘 top5 약간 좀 결과가 좋지는 않았거든? 일단 가볼게요. top5 가겠습니다. 자, 리오넬 메시 두 번째. 2천억으로 부캐가 잘 나오냐. 오늘 일단 1400짜리 보세요 한번. 보시면 대충 한 그 정도에서 조금 더 좋은 카드 몇 개 쓸 수 있는 그 정도일 거야 아마. LW 블루님 안녕하세요. 근데 부캐금카만 진짜 매물과의 전쟁이긴 한데 솔직히 얘기해서 국대 이런 거가 나아. 국대 올금카 이런 게 진짜 매물과의 전쟁이야. 왜냐면 다양하지가 않으니까 딱 진짜 그 국가 케미로 가야 되니까. 자, 호날두 한 번 더. 어우, 야, 잘 뜬다 이거. 갑자기 이 시간대 되니까 좀 잘 뜨는 건가? 갈게요. 자, 남기일 두 번째. 월배 모드리치 금카 붙였는데 스키어드, 어? 용용용님 그거 사겠습니다 형님. 무조건. 모드리치면 저희 진짜 필수 자원이긴 하지. 가능할까? 핸더스 두 번째. 자, 발데라마 요런 거 말고 굴리트가 좋겠죠? 도슨이 형님 쭉쭉 이어서. 자, 야야 또레까지 일단 좋았어. 발데라마, 도슨, 야야 또레. 이제 복주머니를 슬쩍 가.
아이자마 뿌꾸는 설사손님 별풍선 100개 짱짱 사랑해요.
아, 야, 우리 북구는 설사손이가 또 한 번 대겹체. 자, 북구는 설사손!
설사선 빠까 빠까 짱짱짱짱.
아, 짱짱짱짱! 유럽 리그 전설!
오,
좋아요. 자, 15원까지. 야, 설사손, 너 오늘 400개 많이 쏜다?
단 한 번도 현질해 본 적 없는데 90억 스쿼드인데 별풍 400개 쐈어요.
어우, 야, 어마어마하네. 이 새끼. 와! 뭐야, 이거? 유럽 리그 전설 15억. 원래 15인팩 마지막 20억 실화야? 4개 깠는데?
이분 난리 났는데? 뭐야 이게?
이거 대박인데? 진짜 잘 나온 것 같은데 이건? 4장 갑니다. 이분 정말 이득인 게 지금 뭐 사네티도 나왔고 여기서 뭐 하나만 진짜 번개 치는 순간 끝이야 이건. 자, 에펜베르크 한 번 더. 마지막 장 에펜베르크. 일단은 번개가 없어서 조금 의심스럽긴 해. 유료에서 뭐 칸 주고 마지막 거기서 15인에서 진짜 구린 거 주면 안 좋아. 근데 제가 볼 때 지금 유래 까면 최소 라울 이상입니다. 갈게요. 목표가 좀 작지만 라울로 갈게요.
이럴 때 꼭 왜 나 안 줘? 아니, 이럴 때 꼭 나 안 줘.
<laughs> 이게 복주머니라고? 스톰이 140억인데 복주머니라고.
와, 개 비싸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오케이. 자, 그럼 다시 4장 가보겠습니다.
자, 싸움 두 번째. 자, 슈바인스타이거 지금 가서 두 장 남겨놓고 15인가. 자, 주인분의 15인팩. 아, 이거 좀 아쉽다. 아, 여기서 굴리 떠면 스탐 굴리트 끝나는 건데.
레전드. 진짜 레전드였는데.
아, 이 클라이가 웬 말이냐 갑자기. 일단 15인팩에서 클라이베르트, 이것도 복주머니에서 나온 거고요. 두 장 갑니다. 자, 푸욜 한 번 더, 두 번째. 차범근. 일단 푸욜 차범근까지. 하지만 우리 주인분 만약에 솔직하게 얘기해서 여기서 야신만 아니면 솔직히 막말로 괜찮아. 그치? 야신만 아니면 되기 때문에 제가 직접 그분을 모셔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laughs> 이분 보세요.
가자! 이분 빼면 돼요.
오케이.
아우, 끝났네, 이거는. 이분은 밥에 치면 되는 거 아니야.
로나우도!
마르세요 안 도니? 예요? 마르세요 한번 돌아야지. 그렇지, 이렇게 가자.
뺏긴.
아니야, 이걸로 줘야 돼.
아, 그래요?
크루트한테는 살포시 줘야 돼.
오케이.
자, 상위서 가고요. 재물 따위 필요 없다. 가자.
제가 야신이래. 저 뭐야. 제가 스탐 띄워놨으니까 완벽하게 좀 마무리해주세요. 오케이? 야신 말고 선생님. 오늘 드디어 뭐 한 대 때려보나? 오케이.
가자.
자,
4명이네? 긴장했구나, 내가.
자기가 뭔 노래인지 모릅니다.
자, 진짜 오케이, 가자!
자, 어림을 깔고 갈게요.
요대로. 스텝만 딱 보여. 바로 갑니다. 지금 갑니다. 축구공 찍고 큰별 찍으면서 파란별 찍고 5인의 1대장 호돈식 갑니다. 3, 2, 1, 번개. 펀자! 가!
아, 이게 약간 1, 3번만 아니면 돼. 1, 3번만 아니면
아이씨, 진짜.
추천도 못 받고 뭐냐 이게 그럼.
너무 똥사 아닌가요? 방송 좀 더 배워야 되겠네요.
아, 무슨 호나우진이야.
아이, 방송 조졌네.
아이씨.
아,
주인분 다행히 제가 스탐 뽑아놔서 다행이네요 진짜.
저기요, 훨씬 비싼데요?
예? 아, 이게 있어서 이게 빛나는 거야.
예.
이게 있어서 이게 빛나는 거라고.
그런 건가? 고마워요.
거기에 클라이, 사네티, 호날두까지 잘 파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나 좋은 카드들이라서.